안녕하세요. 아빠는 싱글TV의 아들 박민찬입니다. 자, 오늘은 왜 저 혼자 오프닝을 찍냐면 일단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이순신 순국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제 가서 일단 뭐를 한다 해서 구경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 조금 있으면 저희 아빠가 올 건데요. 아빠는 싱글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영상 끝난 거 아닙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여긴 어딥니까?
여기는 지금 남해군 탑동입니다. 탑동. 자, 탑동이에요. 탑동.
영삼촌 여기서 전어에 소주 먹고 있는가 보네, 보니까. 우리 동네에 생긴 전어집, 새끼야.
아, 맞아. 아니, 삼촌.
소개를 해야지.
아니, 삼촌 술 먹은 거는 패스.
아, 노삼촌 술 먹는 거 안 먹는 거 알 수 없지. 전어 먹고 있는가.
어쨌든 패스.
영삼촌 컨텐츠에 출연하면 해야 되는데.
<laughs>
오늘은 집에서 가까운 이순신 순국공원에
네? 네. 5분 안에 거리입니다. 저희 집은.
원래는 상주해수욕장에 가려고 했는데 오늘 낮에 온도가 36도, 37도 막 너무 더워서 집 밖에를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네. 맞아. 맞아.
집 밖에를 나오지를 못하고 하루 종일 집에서 룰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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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 마땅히 해는 지고 저녁밥은 먹고 걸어서 운동 가기는 싫고, 그래서 가까운 우리 같은 동네에 있는 박민찬 전용 그 놀이시설.
맞다. 에어컨. <laughs> 놀이터. 네네.
아, 햇빛이 너무 많이 비친다. 일단 카트해야 되겠다.
자, 이제 이순신 순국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서 1분 거리네.
<laughs> 1분.
여기도 공짜, 공짜, 공짜입니다.
아, 야, 공짜. 아, 야, 공짜. 공짜, 공짜, 공짜. 이제 이순신 순국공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했을걸?
요거
이순신 장군.
장군
장군, 이 싸움은 불가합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 먹을 걸 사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기승전 먹을 기다. 씨. 빨리 가자.
알려줘야지.
앞에서 걸리적거리지 말고.
알려줘야지. 그 정도는 알려줘야지. 자, 요거 스크린샷 찍어주세요. 오실 분들은. 가자.
아, 그래도 야, 아직까지는 덥다, 야.
아직 저 앞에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여기 어딘지 아나?
아, 여기 강원포 이충무공 유적 아니야?
아니, 그래, 이게 무슨 유적인지는 아나?
아니?
이야, 참. 이순신 여기에 순국공원에 1000번도 넘게 와보고 이게 뭔지를 모른단 말이가.
1000번 넘게 온 월드스타예요.
저 위에, 저 위에 큰 비석 보이나?
어어어.
저 비석 저기 뭔지 아나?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이런 무식한 놈.
내가 여기에 월드스타야.
월드스타 같은 소리 하고 있는 똥구멍이 자식이야.
내가 1000번 넘게 왔지.
저 위에 서 있는 비석에 이순신 장군이 예전에 전쟁이 급한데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라고 한 거를 우리 그 뭐지?
어. 어. 응.
남해 출신의 예전에 그 해군 참모총장이었나 하여튼 해군에서 엄청 높은 장군님이 우리 요 남해 출신 장군님이 있었거든.
어. 어.
그 뜻을 한문으로 적어 놓은 기다.
그때도 굳이 한 번만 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이순신 영상관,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영상가.
유료입니다, 유료.
맞아요. 유료인데 3D 영화예요. 되게 재밌어요. 스포를 약간 하자면 맨 처음에 저 영화 볼 때 대포와 화살이 날라오거든요. 그 주의하세요.
진짜 시설은 잘 해놨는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놀러 온 사람이 없어. 여기는 그 분수쇼 하는 데인데, 분수쇼가 금요일 토요일인가? 아마 저녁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와서 산책하고 시끄럽지 않고 시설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가보자. 뭐라 적어놨네 저 앞에.
칼레이디 조국 경기남해 강은포 충무공 이순신. 효과 없는 거지? 여기 내가 만져볼 수 있잖아.
와, 칼 진짜 기네.
그럼.
칼에 피 묻었다 닦아물어. 응? 좋아한다 아이가. 먹는 건 다 좋아한다 아이가.
아니야, 어차피. 칼이 6m는 더 되겠다.
거짓말 치고 있니?
6m는 더 될 것 같은데.
와, 만들어 놓기는 정말 잘 만들어 놨네.
이게 그 저 앞에 아빠 얘기하더라 아이가.
뭐?
아까 저기 오면서 그 해군 참모총장님이 요 글을 한문으로 적어가 비석 세워놨다 안 하더나. 뭐라 해놨네.
아, 예. 싸움이 한창 급하니 내가 죽었단 말을 하지 말라.
그 말을 적어가지고 저기에 비석으로 세워놨다니까.
근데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걸까? 심장인가?
그래, 이게 뭘 의미하는 길까?
심장인가? 뭐야?
알 수가 없네. 그래.
별로 없네.
이거 드라마 제목 아이가?
<laughs> 아니 왜 저거 드라마 제목을 저기다 박아놨어. 나 저거 좋아하는데.
와, 진짜 넓긴 넓다. 어마어마하다. 넓이는.
캠핑장으로 써도 되겠다.
캠핑장 같은 소리가 있네. 누가 문화재에서 이 새끼 캠핑을 한다. 이건 문화재인데.
나 일본군
문화재청에 니 잡혀가가지고 똥침을 한 10번 정도 찔리봐야 정신이 번쩍 들지, 이 새끼.
이순신장은 아니네.
누구 문화재청에서 이 보시는 분들 좀 잡아가가지고 똥꼬를 좀 한 100번 정도 찔렀으면 좋겠네.
잠깐 여기 조심해.
아, 바다 냄새 좋다.
이순신 장군이 이제 죽어가는 건가?
이순신 장군이 언제 하사를 맞았네.
화살.